회개하라, 회개하라, 회개하라. 예수님이 곧 오십니다. 깨어 준비하라, 슬기로운 성도들이여. 깨어 준비하라, 슬기로운 성도들이여. 깨어 준비하라, 슬기로운 성도들이여. 깨어 준비하라, 슬기로운 성도들이여. 예수님이 곧 오십니다. 예수님이 곧 오십니다. 예수님이 곧 오십니다.
그래 이유진.
예수님 맞을 준비를 하십시오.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같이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 맞을 준비를 하십시오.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같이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 맞을 준비를 하십시오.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같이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 맞을 준비를 하십시오. 할렐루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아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죽어도 다시 살 것이요 그는 살아서 예수님을 맞이할지라도 그 살아있는 그 몸 그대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것입니다. 이제 공중으로 밤못에 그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것입니다. 먼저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같이 자신의 죄에 대해 깨끗이 회개하고 씻은 자만이 공중으로 들림받는 휴거 성도에 들어갈 수가 있으니 이 영광의 대열에 참여하십시오. 이것이 가장 아름답고 고귀한 첫 번째 부활에 참여하는 일이니 예수님 다시 오시는 이 마지막 때 여러분 자신의 죄들을 돌아보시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에 의지해 자신의 죄를